FIVE FACTORY 10월 21일 목요일 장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는요, 다우존스가 35,000포인트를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가가 나왔습니다. 예, 굉장히 강한 흐름이 이어졌고, 어제 이제 국내 증시가 살짝 좀 관망 장세가 나오는 것에 비해서 미국 증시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국내 증시도 오늘 좀 뭐 안정적인 흐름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예, 그런 자리가 좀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고요. 나스닥은 뭐 약보합 정도 마감이 됐습니다. 마이너스 0.05% 정도 마감이 됐는데, 그래도 일단 뭐 시장 자체가 상당히 좀 안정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의 흐름도 좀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뭐 에스앤피 지수 엿새째 상승, 다우가 장중 최고가를 경신을 했고요. 네, 자, 그 다음 뉴스 보시면 이제 국제유가가 100달러 가능성 언급한 이라크, 뭐 WTI 또 올랐다 해서 유가가 정말 거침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80달러라고 말씀드릴 때가 며칠 전인데 지금 거의 84달러 근처까지 갔네요. 네, 그러면서 계속 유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유가 관련주들 전에 반등이 많이 나왔다가 지금은 조금 시큰둥한 그런 흐름이죠. 그리고 에너지 관련주들이 지금 뭐 뉴스가 계속 나와도 뭐 조금 이제 식상해질 수 있는 시장에서 또 너무 많이 우려먹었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본색 드러낸 푸틴, 에너지 대란 와중에 천연가스 공급 동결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뭐 마찬가지입니다. 천연가스 관련주들도 예전에 많이 올랐지만 오늘은 예전에 많이 올랐지만 최근에는 뭐 조금 흐름이 좀 약하죠. 네, 한국가스공사 같은 종목들이 굉장히 좀 대표적인 종목이었는데 아무래도 좀 너무 많이 오랫동안 우려먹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1억 가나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을 뚫었습니다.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다시 이제 부각을 받기 시작을 하면서 시장에서도 새로운 그런 이제 테마군을 찾다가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 쪽으로 한 번 더 다시 또 관심이 들어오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비덴트나 우리기술투자 같은 종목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어제였죠. 이제 비료, 이제 중국에서 비료 수출 사실상 중단하는 상황에서 남해화학 굉장히 좀 좋은 흐름으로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고요. 어제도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또 엔터 관련주들이 또 오프라인, 예, 공연에 대한 기대감이죠. 오프라인 공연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JYP 엔터나 에스엠 같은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목요일이죠. 일단 오늘도 뭐 미국 증시가 안정적인 흐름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겠지만 어제도 제가 장마감 때 말씀드린 것처럼 종목 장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굉장히 좀 잘 살펴야 되고요. 그리고 수급이 들어오는, 그리고 돈의 방향을 잘 따라가야 손실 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늘 또 FIVE FACTORY와 함께 하시면서 손실 없는 또 수익 나는 그런 하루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익 나는 하루 만들어 가시고요. 저는 또 장마감 브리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